자, 기아 쏘렌토입니다. 2.2 디젤 2륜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. 자, 차량 금액 2,970만 원입니다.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3,100만 원이었거든요. 근데 금액을 확 줄였어요. 2,970만 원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, 최초 등록 20년 4월 누적 주행거리 2만 킬로밖에 안 됐어요. 지금 약 4년 좀 넘었죠. 근데 2만 킬로밖에 안 됐어. 그럼 거의 새 차라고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내년 4월까지 보증이 남아있죠. 그래서 이런 차량도 사실 일반 부품은 출고하시면서 저희 리본카 연장 보증 가입을 하셔서 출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엔진 미션은 내년까지 있으니까 한번 이 보증기간이 끝나기 전에 제조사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싹 수리할 부분들을 수리하고 하시면 더욱 더 좋겠죠. 그래서 오히려 제조사 보증이 얼마 안 남은 차량들 아무것도 없으면 제일 좋긴 한데, 그래도 조금이라도 뭔가 뭐 오일이 흘러 있거나 이런 부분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왜? 어차피 제조사 보증 가면은 신품으로, 재생품 안 씁니다. 공식 서비스 가면 신품으로 싹 교환을 하니까 그 해당 부품은 추가로 5년은 더 쓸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. 그래서 오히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도 나을 수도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해당 차량은 저희가 점검했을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. 깔끔합니다. 보시면 될 것 같고, 히스토리도 깔끔해요. 물론 해당 차량도 법인, 뭐 장기 렌트, 뭐 개인 렌트 이런 차량은 먼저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, 이 차량도 지금 주인 나타나면 번호판을 교환을 해드릴 거예요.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해당 차량 시트 색깔이 밝은 베이지 색깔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유니크하고 세련된 그런 느낌이 있고요. 그리고 일부러 지금 방송 전에 요 쏘렌토 한번 2열 좌석을 눕혀가지고 어느 정도의 크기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일부러 방송 전에 이렇게 한번 눕혀놔 봤거든요. 그래서 꽤 넓은, 널찍한 그런 공간이 연출이 되죠. 그리고 이런 식으로 2열 좌석 밑에 항상 이걸 보시면 요 컵 홀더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하나하나 좀 세심하게 운전자만을 생각한 그런 차가 아니라 동승자, 2열에 있는 동승자까지도 생각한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인기가 많았죠. 많았고 곧 이제 페이스리프트도 이제 나올 예정이죠. 아, 나왔죠 벌써. <laughs> 예, 페이스리프트 나와가지고 뒤에 대로등 조금은 달라진 그런 모습으로 나왔죠. 그래서 이 차량도 충분히 메리트 있어요. 오늘까지만 해도 3,100만 원, 오전까지 3,100만 원 하던 차량이 지금 금액 확 낮춰 130만 원 빠진 차량이죠. 그래서 2,970만 원으로 판매하고 있는 쏘렌토 MQ4라고도 하죠. 쏘렌토 4세대 2.2 디젤의 이륜의 프레스티지 등급. 그래서 뭐 옵션 같은 경우도 프레스티지라서 뭐 엄청난 와 이 옵션도 들어가 있다 이런 건 아닌데, 그래도 충분히 타고 다닐 정도의 그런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스마트 크루즈는 적용돼 있어요.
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지금까지 2,970만원 디젤 2.2 디젤 쏘렌토 보셨고요.